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후 시간부터 이제 조금 한가하게 제가 보내는 시간이 많아진 것 같아요. 그 앞전까지는 조금 바빴다면 굉장히 바빴던 것 같은데 모임도 많고, 그래서 지금 느긋하게 이렇게 옥상 안에서 아이들 살펴보고 있습니다. 커피 한 잔 마시면서요. 처음에 들어올 때 온도가 지금 16도예요. 16도에서 앉아 있는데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앉아 있으니까 이 깝깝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옥상 이 하우스 안에서도. 그래서 지금 제가 입구의 문을 조금 열어놨습니다. 열어놓고 등지고 앉아 있는데도 이쪽을 보고 있으니까 깝깝함이 느껴지는데, 근데 또 묘하게도요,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어요. 이 길게 이어지는 끈을 다 연결시켜 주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날씨가 없고 좀 온도가 따뜻해요, 부산 날씨가. 그렇지만 12월 초가 되니까 확실히 그 같은 온도라고 해도 다릅니다. 이 추위 체감 온도가 조금 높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제가 놀란 게 이 미세한 바늘 구멍이 황소 구멍 같다고 느낀 게 지금 그 비닐 가림막을 찾아가 있는데 바닥까지 뽁뽁이가 닿이는지 안 닿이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비닐 가림막은 다 찾아가 있는데요. 도대체 어디서 바람이 불어서 이렇게 지금 제가 찌꺼기 청소를 조금 했어요. 바닥에 덕지덕지 그 나뭇잎 하엽이 진 마른 상태, 그 하엽이라고 하잖아요. 그 하엽이 바닥에 다 널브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지금 그래도 약간 정리를 한 겁니다. 정리를 해도 이렇게 찌꺼기가 어디서 날라왔는지 이렇게 많이 날라와 있습니다. 네, 입구 문은 또 조금 열어놓고 이제 좀 시간이 좀 되니까 천천히 요거 뽁뽁이 좀 설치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낮에 이렇게 따뜻할 때 옥상에 앉아 있어 보질 않았기 때문에 얼마나 뜨거운지 얼마나 또 깝깝한 그 통풍이 안 되는지를 몰랐는데요. 확실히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따뜻합니다. 햇빛이 나와 있을 때는 이 하우스 온도가 많이 올라간다라는 걸 느끼겠네요. 그래서 아침 저녁 그 시간대만 0도씨 1도씨 그렇게 가리키기도 하고 하는데 한낮은 굉장히 뜨거워요. 그래서 이 하우스를 쳐주게 되면 바깥에 외부에 있을 때보다는 아이들이 살짝 고운 느낌도 들고 약간 곱게 곱게 물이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조금 들기 시작합니다. 또 그 하우스 안에서 예쁜 아이가 있고요. 또 옥상 노지에서도 아주 예뻐지는 아이가 있고, 다육이 종류마다 그 성향이 조금 있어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요런 아이들, 그죠? 입장이 좀 세포 조직이 약한 이런 아이들, 잎성이 약한 아이들, 확실히 하우스를 쳐준 지가 지금 며칠 얼마 안 됐는데요. 얼마 안 되어도 요게 고운 느낌이 나와요. 여기 생장점 얼굴이 처음 나올 때는 다 물론 곱지만은 그래도 전체적인 느낌이 약간 그 더티하면서 살짝 그 부드러운 느낌으로 바뀌는 게 표가 조금 납니다. 요런 아이들이 표가 나고요. 그리고 요 아이 요즘에 좀 절정미가 뭐냐면 이 박하장이에요. 박하장이 너무 예뻐지고 있습니다. 색감도 맑고 깨끗해지면서 붉은 색감이 또 양 가장자리로 나오죠. 나오면서 이 꽃대 때문에, 네, 꽃대가 길게 늘어져서 조금 그렇는데 꽃대도 쑥 자랐습니다, 사실은. 근데 너무 생기가 발랄하게 보이는, 네, 그런 박하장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저쪽에도 박하장이 예뻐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약간 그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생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아, 예쁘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햇빛에 보여드리면 이런 생기가 나오죠. 네, 색감은 붉게 물이 들어가 있고, 네, 원래 봄에는 네, 꽃대를 안 올리더니, 네, 가을이 되니까 이렇게 예쁜 꽃대를 올려주고 있는데요. 색감도 너무 예쁩니다. 야, 제가 이게 김장하느라고 허리를 <laughs> 조금 썼더니 허리가 안 좋아서, 네, 숙이는 거를 조금 자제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네, 예쁜 아이들은 이렇게 풍성해지고, 네, 햇빛을 조금 보여주게 되니까 요 아이의 그 상큼함이 그대로 나와서 제가 살짝 한번 들어봤어요. 네, 이렇게 박하장이 아주 예뻐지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러우 금입니다. 선물 받은 아이인데 제가 뒤쪽을 돌려놨어요. 요 아이 얼굴도 좀 보면서 뒤에 쌩얼이 있는 부분이 좀 예뻐 보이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요 금기가, 네, 생장점 부분에서 계속 나오는 거예요. 너무 예쁜 겁니다. <laughs> 그래서 이 아이는 조금 약해요. 요 두 아이가. 근데 이렇게 달구어지면서 처음에는 약간 웃자라면서 얼굴이 컸는데 지금은 이렇게 생장점에 약간의 휘어짐도 나오고, 네, 도톰해지면서 달구어지는 그런 얼굴이 나오면 다육 아이들은 얼굴이 최고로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이 로우 금이, 네, 색감이 살짝 올라오네요. 이 하우스 안에서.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하우스 안에 있으면 색감이 좀 빠질 거다 생각했는데 색감을 오히려 예쁘게 올려주는 아이가 있고 또 약간 빠지는 그런 아이, 햇빛 직광이나, 네, 일조량을 상당히 요구하는 아이들은 약간 웃자람이 벌써 보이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다빈치 코드도 생각보다 그 하우스를 해주고 나니까 예뻐지는 거예요. 달구어짐도 나오고, 원래 이 아이가 예뻤지만은 그 하우스를 해주고 나니까 왜 편안한 그런 얼굴이 나오는 거, 사람도 얼굴을 보면 조금 느낌이 오듯이 이 다육이도요, 계속 보다 보니까 아, 요 아이가 상태가 조금 안 좋구나, 또 요 아이가 좀 괜찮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때가 있어요. 근데 요런 아이들은 사실은 하우스 안에서 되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링구아스도 사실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네, 외강 내유예요. <laughs> 외강 내유. 반대로 네, 겉은 아주 그 돌기가 두드러지게 나 있어서 아주 호불호가 갈리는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인데, 이 보면 볼수록 이 아이 매력에 빠집니다. 근데 지금 요 외두인 하나 요 아이가 얼큰이 외두가 아니죠. 각각 몸이로 바뀌었는데 뿌리가 좋은 아이고 뿌리가 좋지 못한 아이는 저렇게 찌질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요 아이도 네, 약간 편안한 얼굴로 보이는 게 이게 표가 금방 나네요, 정말. 그리고 또 여기서 레온나이트도 실제로는 네, 요 그 비닐하우스를 해주고 나서 훨씬 더 얼굴이 예뻐지고 있어요. 요렇게 색감이 약간 고운 듯한 느낌이 들면서 얼굴이 네, 예뻐지는 요런 아이들도 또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최근에 네, 안 끊고 가려고 하니까 좀 지저분한데요. 저 아이로 워터메리 보세요. 몽골몽골하니 너무 예뻐지는데 색감도 예뻐요. 요 아이가. 와, 꽃대 올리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네, 어제는 또 요 연봉을 보고 제가 반해서 깜놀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얼굴이 너무 예뻐졌어요. 요 아이도 도톰해지면서. 근데 오늘은 또 이 워터메리 보고 아우, 색감이 너무 예쁜 거예요. 색감이 진한 네, 라인을 살짝 그려주고 있는데 아주 네, 고급진 그런 얼굴이 <laughs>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2000원 포트 네, 로우예요. 이 로우는 색감이 정말 우리 지금 제가 데리고 있는 아이 중에서 색감이 제일 예쁜 아이인 것 같아요. 요거 2000원 포트 합식한 아이인데 요렇게 분지를 많이 해서 군생을 이루었습니다. 이게 펜스망에 녹이 나서 자꾸 떨어져요. 가루가 이렇게 있습니다. 색감은 살짝 빠졌는데도 네, 이 로우가 색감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또 여기 아이고 꽃대 네, 로즈 가든이란 요 아이가 네, 살짝 손톱에 약간 붉은 점을 <laughs> 이 보이시나요? 이 미미한 변화. 왜냐하면 이 아이가 365일 색감 변화가 없었어요. 색감 변화가 유일하게 있었다면 재작년에 그 얼큰이로 만들기 전에 약간 그 아이보리 계열로 지금 여기 요 아이가 로치란 아이인데 요 로치 요 중간 단계 색감 약간 골드빛감이 나오는 그런 아이보리 색으로 바뀌는 게 전부였어요. 근데 <laughs> 원래는 어찌된 판인지 요거 방울토로 분갈이를 해줬는데요. 손톱이 살짝 붉은 점을 약간 찍고 있어서 제가 워낙 변화가 없는 아이라서 신기해하면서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는 네, 요 레온나이트라는 아이는 아까 보여드렸는데 요렇게 보니까 성장도 정말 많이 했네요. 그리고 네, 누엔의 진주가 수형이 보기 싫어서 제가 조금 모아서 심어줬더니 요 아이는 네, 하나 적심되었고 색감이 아주 예쁘게 나오네요. 조금 모아진 수형이 그래도 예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요렇게 오목하게 보이고 백운무란 아이입니다. 백운무. 꽃이 없어도 요 아이도 예쁘죠, 나름. 그리고 여기는요, 언월이라는 아이예요. 오늘도 자기 그 여름에 잎장을 다 떨궜던 아이인데 제가 분갈이를 해줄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 하엽지는 네, 쭈글쭈글한 잎장만 떼어주고 놔뒀는데 이것도 가을이 되니까 이렇게 하얀 아이들이 송송 올라오고 있습니다. 긴 잎장은 여름에 웃자란 아이들이고 짧은 잎장은 최근에 가을이 되어서 새로 나온 잎장이에요. 그래서 나름 네, 풍성하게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언월이란 아이예요. 언월이 제가 새로 분갈이를 해서 방울토에 심어줬습니다. 약간 요렇게 또 보니까 그 붉은 색감이 살짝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요렇게 살짝 보이시죠? 금기와 네, 붉은색이 같이 살짝 도니까 네, 오늘도 나름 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에 이 아이 네, 누다예요. 누다가 이제 저희 집에서는 드디어 아주 맑고 깨끗한 얼굴이 나옵니다. 이게 하우스를 쳐놓고 나면요, 하루하루가 변화가 조금씩 생기는 것 같아요. 어떤 하루는 그 아이가 쑥 웃자라 있는 그 약간의 그 웃자람이겠죠. 잎장을 펼친 그런 얼굴이 있는데요. 요런 아이는 정말 잘 달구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키싱이란 아이인데 이 아이도 잘 달구어져 가고 있습니다. 약간 저기 홍매화랑 같이 이 아이도 네, 피멍이 물이 들어서 조금 그랬는데 이 아이가 자세히 보면 네, 큰 잎장을 어느 정도 제거를 해주고 나면 약간 네, 얼굴이 고급진 그런 얼굴이 나오는데 예쁘게 네, 키우려고 하는 과정이 꽤 오래 걸렸네요. 그리고 저희 요번 여름에 다육 아이들이 굉장히 힘들어했던 그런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나니까 더욱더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여기, 네, 요 아이가 제 응가를 당해서 지금 <laughs> 계속 이게 손을 봐줘야 되는데, 이거 어쩜 좋아요. 아유, 이거 다 뽑혔네. 이거 손을 조금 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뿌리가 났는데 두 아이가 응가를 당해가지고 지금 요렇게 되어 있어 수형을 이걸 다시 네, 심어줄까 싶기도 해요. 얼굴이 조금 보기가 싫은데 일단 요렇게 놔두고, 아유, 네, 요렇게 가지가지 네, 군생을 이루지가 않고 각몸으로 있는 아이들 모듬 심기를 해주는 게 이렇게 잘 심어지면 다행인데 어떨 때는 그 수형이 참 예쁘게 안 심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조금 속상하죠. <laughs> 근데 네, 이 러블리가 좀 그랬었어요. 저 아이는 금방 심어졌는데 이 아이가 정말 안 심어지더라고요. 크기가 네, 좀 들쑥날쑥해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네, 금목이란 아이, 네, 저희 집에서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쁜데요. 예쁘죠? 요 끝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네, 블루엘프라는 아이가 저쪽에 햇빛이 잘 드는 쪽에 제가 옮겨 놓은 지 정말 한 이틀 되었습니다. 이틀 되었는데 이렇게 얼굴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정말 네, 강한 그 햇빛을 일조량을 요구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따라주지 못하면 정말 네, 풀떼기잖아요. 우리 그냥 다육 집사분들 쉽게 말하는 걸로 이 풀떼기처럼 자라요. 그래서 이 블루엘프는 다시 옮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 옮겨주고, 그리고 네, 요 아이가 블루 드래곤이란 아이. 아유, 요 아이는 요 자리에 놔둬도 조금 성장하는 그런 느낌은 들어도 네, 예쁘네요, 확실히. 그리고 요쪽에 네, 레티지아가 금방 모자랍니다. 요 아이는 일조량이 부족하면. 그래도 네, 요 위치에 비닐 가림막 쳐줘도 크게 모자람은 보이질 않네요. 그리고 여기 마카다미아라는 아이, 조그만 아이 마카다미아 이렇게 잘 있고요. 요 아이는 성령이란 아이입니다. 성령. 요 한 아이가 올검인데 원래 여기도 올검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 있는 아이는 여름에 가고 한 아이만 남아서 이렇게 잘 살아주고 있습니다. 네, 멀로나 성령이나 뭐 정말 똑같이 생겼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저는 구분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리고 요 아이가 지금 네, 사라본이라는 아이인데 저희 집에서 깨순이로 자라고 있던 아이예요. 근데 지금 요거 금은 네, 손톱이 엄청 많이 올라왔습니다. 요 아이도 의외로 하우스 안에서 색감을 올려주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네, 분갈이를 제가 최근에 한 얼마 전에 해줬습니다. 근데 여기 네, 생장점이 네, 잔뿌리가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맑고 깨끗한 얼굴이 나오고 있고, 요 아이가 제가 조금 더 크게 키우려고 요 아이 색감과 너무 이 모양새가 네, 깨순이로 변하는 요 모양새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좀 키우려고 풀분에다가 분갈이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곤마리아라는 아이가 저희 집에 와서 색감이 살짝 올라왔어요. 요렇게 창아이들은 지금 조금 힘들어하는 아이들도 있지만 요렇게 네, 색감을 예쁘게 올려주는 아이들은 정말 예쁘게 올려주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리고 맥라이징도 약간은 네, 색감이 약간 얼굴이 벌어지면서 그런 거 있는데 색감 자체는 요 아이도 올라왔습니다. 와, 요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와, 너무 예쁘네요. 네, <laughs> 요렇게 요 시기가 네, 다육 아이들이 예뻐지는 시기인 것 같아요. 제가 한낮의 온도가 지금 15도로 떨어졌습니다. 이게 금방 금방 바뀌는 것 같은데, 네, 요렇게 한낮에 네, 날씨가 좋을 때, 지금 날씨가 앞으로 며칠간은 계속 좋은 걸로 나오더라고요. 지금 요 아이도 네, 물을 조금 줘야 될 것 같아요. 옥상에는 건조함도 많고 이렇기 때문에 물을 그래도 조금씩 둘러가면서 키워야 아이들이 예쁜 모습으로 네, 성장도 조금 해주는 그런 것도 있어요. 너무 물을 아끼게 되면 요 아이가 완전 도태돼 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조금 네, 신경을 그래도 나름 써야 되는 그런 지금 환경이에요, 저희 집에는. 그러니까 환경에 맞춰서 자기 집에 뭐 지금 보세요. 아악무가 엄청 시듬하죠, 그죠? 요거 물 고파서 물 고파요 하고 있는 거예요. 요런 아이들 보면 이렇게 하우스 찾아가 있으니까 네, 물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거 지금 촬영 금방 마치고 물 필요로 하는 아이들 몇 아이만 골라서 지금 물을 줄 거예요. 네, 이렇게 옥상 다육 소식 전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